우리같이 말씀 읽자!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모든 분들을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일. 갈라디아서 맥잡기, 이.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 삼. 바울이 베드로에게 맞선 이유, 사. 율법과 믿음에 대한 바울의 호소, 오. 복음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기초를 두고 있다입니다. 첫 번째, 갈라디아서 맥잡기입니다. 먼저 우리가 읽고 있는 서신서들의 현재 위치들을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바울은 이방 선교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 서신서들을 썼지요. 복음서 이후의 성경 목록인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이런 순서로 성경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중간에 데살로니가 전후서, 사도행전 중간에 갈라디아서, 사도행전 중간에 고린도 전후서, 사도행전 중간에 로마서가 쓰여졌다는 겁니다. 성경 목록의 배열은 대략 분량에 따라서 복음서와 서신서라는 종류에 따라서 그렇게 순서가 전해졌다는 점 확인하는 중입니다. 교회에 쓴 편지들은 바울이 전도 여행 중이라는 상황과 수신자인 교회와 바울 사이에 스토리가 있어서 기록되었는데요. 이 배경들을 알고 읽어야 은혜되는 몇 구절을 선택해서 읽지 않을 수 있고 또 말씀의 현장으로 들어가서 말씀과 내가 상관이 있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깜짝 퀴즈입니다. 바울 일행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세운 이방 지역의 교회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로 돌에 맞아 죽을 뻔했지만 몸을 추스르자마자 다시 돌아가서 교회를 조직화하면서 세운 곳이었고 바울에게는 첫사랑과도 같은 교회지요. 그 교회는 바로 갈라디아 교회입니다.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을 따라 갈라디아서가 기록된 상황 속으로 잠깐 들어가 보시죠. 수리아 안디옥을 출발해서 길리기아의 다소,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아 안디옥을 비롯한 주변 지역을 순회하며 갈라디아 가정교회들을 두루 방문했습니다. 드로아에 도착하니 마게도냐 사람이 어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는 환상을 보게 되죠. 배를 타고 네압볼리에 도착해서 빌립보 도시에서 사역한 결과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지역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게 되죠. 아덴을 지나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요. 바로 여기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와 갈라디아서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갈라디아 교회들을 들르면서 왔고 그때까지는 그 교회 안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고린도 지역에 와서 교회를 세우고 사역하는 그 사이에 갈라디아 교회에 율법 교사들이 들어가서 복음을 훼손하고 교회를 혼란시켰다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인 것이죠. 바울과 각 교회들 사이에 있는 배경에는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 그리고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유대인, 율법주의 종교 지도자들, 율법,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과 이방 교회들, 믿음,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이 있는 겁니다. 당연히 율법과 믿음, 율법과 예수의 십자가, 그 부활에 대한 논쟁 사이에서 바울이 계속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고 구원은 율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는다 반복할 수밖에 없는 배경이 되는 거죠.
이런 배경과 상황에서 쓰여진 갈라디아서의 핵심 주제는 구원은 율법, 할례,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얻는 것이다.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의, 은혜와 믿음으로 얻는다. 인데요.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와 함께 복음의 진수가 기록되어 있는 책이죠. 또한 갈라디아서의 분위기는 바울의 흥분, 걱정, 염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였던 첫사랑 같은 갈라디아 교회가 바울에 대한 사도성 의심부터 시작해서 바울이 가르친 복음에서 이탈해 있었기 때문이었죠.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입니다. 먼저 교회를 혼란케 한 율법 교사들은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 당신들은 이방인들이지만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 선생님은 그렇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했어요 라고 말했죠. 그러자 율법 교사들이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 잡아넣던 사람 아니냐. 베드로 사도, 요한 사도랑은 차원이 다르다. 바울은 가짜 사도고 그가 전한 복음은 불완전한 복음이다 라고 말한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혼란 가운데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른 서신서들과 달리 바울이 자신이 사도라는 사실을 매우 매우 강한 어조로 강조하면서 갈라디아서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나는 사람이 세운 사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된 거다라며 일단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고 강조하면서 편지를 시작한다는 거죠. 이렇게 자신의 사도성을 증명하며 짧은 인사를 건넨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 그렇게 빨리 복음을 떠나 변절할 수 있느냐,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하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가짜 사도라는 소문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정리를 하는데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 베드로에게 역사하신 그 예수님이 나 사도 바울에게도 역사해 주셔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아 주셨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도 그런 나를 인정해 주었다라고 쭉 설명하죠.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나 바울, 어느 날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하면서 무턱대고 복음 전하는 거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기둥같이 여기는 그 사도들과 믿음의 교제를 충분히 나누었고 서로 동력의 악수까지 나눴어요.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그들은 유대인들을 위한 사도로 일하고 있는 겁니다. 라고 정리한 것이죠. 세 번째, 바울이 베드로에게 맞선 이유입니다.
바울이 이방 선교 거점지였던 수리아 안디옥에 있을 때 그곳에 온 베드로를 책망한 일이 있었는데요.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하는 중에 예루살렘 본부에서 야고보의 사람들이 온다는 소식에 이방인과 함께 식사한 것이 책잡힐까봐 부랴부랴 자리를 정리해서 떠나버렸는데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고 바나바도 같이 자리를 떠나버렸죠. 바울이 그런 행동을 한 베드로를 심하게 책망한 이유는 첫 번째로 베드로의 그런 행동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장벽이 무너졌다는 진리를 무시한 행동이었고, 두 번째는 베드로 자신도 유대인이 이방인과 같이 식사하면 안 된다는 그 구약의 율법에 매여 있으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 사실은 복음의 자유를 제한했다고 하는 겁니다. 무엇보다 그것이 베드로와 함께 밥을 먹던 이방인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을까요? 복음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따른 일로 기둥같이 여기는 베드로도 실수해서 내가 맞선 적이 있다는 바울의 이야기가 주장하고 있는 것은, 나 바울은 베드로랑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거짓 복음이 아니고 진짜 복음으로 세워진 사도 맞습니다. 인 거죠. 네 번째, 율법과 믿음에 대한 바울의 호소입니다. 사람은 율법으로 이루어질 수 없고 오직 믿음만으로 가능하다는 말과 그 이유에 대한 바울의 호소를 말씀으로 쭉 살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과 이십 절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렇게 설명한 바울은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임을 증명합니다. 다섯 번째, 복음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기초를 두고 있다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율법의 조상이 아니라 바로 복음의 출발이다. 법으로는 아무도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한다. 아브라함에게 해주셨던 그 약속이 율법보다 사백삼십 년이나 앞선다. 늦게 나온 율법이 아브라함에게 내려진 의롭다는 정의를 무효화할 수 없다. 율법은 모두를 죄와 저주 아래에 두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 모두를 그 율법의 저주에서 풀어주셨다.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바울은 이렇게 신학적으로 정리해서 사랑하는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 전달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찬양이 떠오르는데요. 우리가 죄인이면서 동시에 의인일 수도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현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하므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부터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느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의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